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후!
레슨자 떨어지면 어떻게 가냐? 또 우리 장준이 이쪽으로.
예.
자, 그 김장준 선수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오리온 팀의 막내 선수. 우리 우리가 선수가 두 명밖에 없어. 어. 이혜선하고 이제 여기 김장준. 덕영이가 또 이제 그랜드슬램 호주 오픈을 먼저 가서 여기 복식 사 강 갔어, 그랜드슬램. 이제 여기 이제 내년에 이제 그랜드슬램 좀 이제 뛰러 가려고.
어, 네.
이미 이제 에이티피 랭킹은 땄어. 일 학년인데.
오. 아.
어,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알지? 그거 랭킹, 그지?
그럼요. 네. 대단한 거.
어, 거기 땄고. 자, 그래서 요번에는 내가 빠지고 장준이하고 홍 과장님하고 하고 둘이 다시 또 파트너해서 한 게임 한번 더 해보는 걸로.
네.
자, 장준이 한번 인사 한번 해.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오리온 테니스단 김장준입니다.
응. 아, 그렇구나. 자, 자. 알았어, 알았어. 내가 줄게. 자, 자, 이야기해. 이야기해.
안녕하세요. 오리온 테니스단 김장준입니다.
음, 자. 봤지? 지금 게임하는 거.
네.
어때? 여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 이, 해봐야 알 것 같으면 안 돼. 자신 있게.
이길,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자, 몇 대 몇?
육 대 삼.
아, 육 대 삼. 오케이. <laughs> 아, 덕영이는 지금 계속 지금 심기가 뭐 자꾸 뭘 다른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자, 육 대 삼이야. 어, 확실하게. 지면 너 여기서 수까지 뛰어가야 돼. 오케이? 어, 덕영아, 네가 토스 해봐봐, 요번에. 너, 너희한테 그거 다 줄게. 음.
Up down.
네, up 하겠습니다. Up.
다운.
어, 오케이. 리시브?
이번에
또
서브 한번 해보세요.
서브 한번 해.
<laughs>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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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바꿔봐야지. 안 될 때 바꾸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예.
자, 자, 서브.
<laughs>
오케이, 자, 가자.
화이팅!
어떻게 예측하세요? 제자들의 대결이잖아요.
근데 내가 보니까 덕영이가 안 될 거야. 자기 또 서브 게임 했는데 몸이 굳었다 그러고 뭐, 뭐 이래 벌써 핑계 대잖아. 누구 제자야?
어,
해.
어.
나이스 리턴.
난 전력으로 넣는데 왜 아무렇지도 않지?
들어가도 돼.
네.
아, 웃을 일이 아니다.
야, 덕영아, 레슨자 떨어지면 어떻게 가냐?
화이팅, 화이팅!
에.
어, 아!
아, 싫다.
왜 그래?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유. 와, 아웃.
Yes!
와, 나이스.
좋아, 좋아. <laughs> 아, 막 진심으로 나오네, 화이팅이 막.
야, 김장준 봐주지 마.
아니, 밀, 밀렸어요. 아.
아, 내가 하나 받아야 돼.
네, 네트, 네트 맞은 것 같은데.
내 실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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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실에.
렛.
살짝.
오.
굿어, 굿어.
와이드 빼니까 어 다운더만 맡아줘.
오케이. 성향.
아.
와, 덕영이 서브 게임 다 뺏기는구나.
살살, 살살.
야, 뭘 놀래가지고 점프까지 뛰고 그래. 어?
어, <laughs> 놀랐어요.
아, 편하게 해, 편하게, 덕영아.
오, 세, 세.
예. 예.
어, 서브 너무 잘 누르는데?
와, 서브 좋네.
현이야, 그냥 라켓만 들고 앞에 서 있으면 돼.
네, 너무 편한데, 오빠?
장준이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아, 씨.
아웃이요.
아, 그거, 야, 현이야. 아웃되는 걸 또 받아주냐.
요!
잘한다, 장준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아, 들렸어.
나이스.
화이팅. 아, 밀려. 쏘리, 쏘리. 화이팅.
오, 나이스.
아, 진짜.
덕영아, 네가 받아주면 될 것 같아.
네.
자, 자리 지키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야.
요!
아.
나이스.
요!
나이스.
아, 왜 저쪽으로 쳐. 미안, 미안.
오, 잘 치는데?
<laughs>
와.
아, 힘들다.
형택 감독님이랑 비교하면 저 친구가 더 어때요?
어, 근데 공이 엄청 세요. 컨트롤하기 좀 어렵네. 서브도 세고. 공 무게감은 뭐 이형택 감독님도 엄청 빡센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지금 막 왔다 갔다 막 더 빠르게 하니까 정, 정신이 없네.
더 부담스러워.
잘 치지?
어, 애기 잘 친다.
그지? 아, 지금 무슨 소리야? 얼음 소리야?
에, 아직도.
아직까지 얼음이 남아있어?
네.
이런, 이런, 이런. 지금 몇 시간을 지금.
와,
이거 봐, 얼음이 그대로야, 그대로. 와.
어떠세요?
소주 아니면.
파트너.
<laughs> 완전 마음에 들죠? 너무 편해요. 넌 나 불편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일 호 제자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요? 네.
별거 아니야?
어.
아니, 진짜.
<laughs> 아, 어려.
볼!
아, 미안해.
아니, 아니요.
티내.
화이팅!
아, 죄송합니다.
여기 와서 하나 잘 쳤어, 이게. 아, 씨.
잘했다, 잘했다.
미안해.
아니, 죄송해요. 두 번째 거 나왔었어요. 아,
아, 동영아. 아, 동영아. 아, 동영아.
아,
좋시오, 좋시오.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미안, 미안.
나이스 빨리.
아, 죄송합니다.
미안해. 아, 내가 잘못 쳤어.
나봅시다.
오케이.
집중해라, 동영아.
아, 동영아.
짧다.
아웃.
아,
조금 조금.
헤이!
에이.
아, 무서워.
아웃. 오케이. 잘 쳐, 잘 쳤어. 다시.
미안, 미안.
하나 넘겨볼게.
네. 아, 짧아.
아! 가보자.
땄다. 땄다.
파트너가 바뀌었잖아요. 안 계시니까 누가 나은 것 같아요? 같아요?
하나 잠시.
아, 저 친구 서브네. 조금 오래 버텨보기, 일단. 아까는 좀 후루룩 주는 느낌이 있고.
일단 리턴 받아, 일단 안전하게 받아주기. 슬라이스로.
자, 나이스 서브.
각이 너무 좋음.
샷!
각이 너무 좋아.
아웃이요!
화이팅!
네.
화이팅!
아유.
나이스 서브.
화이팅!
<laughs> 할 게 없다. 나이스. 와.
<laughs> 죄송합니다.
유!
아, 이거 아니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흥분했어, 흥분했어, 지금.
화이팅! 어.
아, 어디까, 이번에.
에이.
아, 집요해, 집요해. 아, 씨.
아, 삼에서 까비.
아, 못 누르네. 미안, 미안.
많이 튀지?
어이구.
오,
어, 얘 뛰고.
아웃!
아웃!
미안해, 내 건데. 아,
그래.
너한테 많이 튄다. 생각보다, 그치?
그니까, 어.
아, 씨.
아, 나이스.
Good 서브. 서브 좋아졌네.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아니. 아웃이요!
야, 야, 야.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나이스. 네. 샷. 오, 발리 잘한다.
아, 포인트가.
쏘리요.
아, 쏘리, 우리요? 아, 끝난 줄 알았.
화이팅! 에이.
아, 짧아.
나이스 드로우.
네. 아, 소리.
화이팅!
내가 흐름을 계속 끊는다.
응.
아, 나 진짜.
아.
화이팅!
한 번 더.
아이, 뭐야.
준비! 준비!
아, 이제 못 해줄까봐.
잘해, 잘해.
아, 미안해. 못 봤어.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
일단 장준이가 예상한 삼 점은 땄더니.
오늘 에이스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느낌이 좋은 날이에요.
느낌 좋은 날이야?
네, 느낌 좋은 날.
누나 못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laughs> 가자, 잡아볼게.
네.
네. 주무신다.
야, 몇 대 몇이야?
사 대 삼이요. 잡혔어.
아, 근데 너 약간 원장님 안 계시니까 더 잘하는 것 같아.
와, 덕영아, 너 많이, 야, 많이 땄는데?
아, 또 오셨다, 지금. <laughs> 또 왔어.
아, 제가 또 오셨어.
아, 안 오셨어야 돼.
야, 이거 또 너무 조용히 있었더니 또 덕영이가 또 막 또 올라오네.
아니요, 아니요.
헐.
와! 아!
나온다. 나온다.
샷!
죄송합니다.
누나 안 밀릴게.
네. 자.
화이팅!
덕영이 포핸드랑 많이 해도 괜찮아. 덕영이가 포핸드에서 좀 흔들림이 있다. <laughs>
어, <laughs> 스트레스 받는데, 이제? 어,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어.
괜찮아, 괜찮아.
어려웠지?
야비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나이스!
어.
후!
자, 잡아보자, 소연아.
화이팅, 화이팅. 서브게임 따보자.
자, 덕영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와,
아, 덕영아. Good이야. Good 서브, good 서브.
아, 덕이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아, 미안해.
어우, 아니, 아니.
아깝다, 아깝다. 미안, 미안.
화이팅!
잘해놓고, 잘해놓고.
벌!
어려, 어려, 어려. 아, 죄송합니다.
미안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어, 씨, 리턴 개쩔어.
그니까.
어렵게 와, 리턴이. 이렇게 안 들어가면 못 받아.
천천히.
아, 타이밍.
미안해.
아니, 아니요.
Good shot.
그러니까 그렇게 힘있게 서브 넣어야지.
아, 형택 오빠가 말리게 해준다.
아름다운 마무리 예상한다.
에, 네 개 있어?
진짜 시원하지? 어? 야, 그러니까 리턴하는 애들이 좀 쉬워?
내가 손을 못 대요.
쉽지? 아, 진짜 덕영이가.
네. 오히려 소연이가 더 잘 돼요.
아, 그러니까 덕영이가.
소연아, 엔드 발리 들어오니까 차라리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럴까?
첫 발리 좀 부담스럽게 하게, 만약에 리턴하면.
야, 덕영아. 아, 리턴이 좀 들어가 줘야 서브 넣는 사람이 부담을 느끼거든.
뭐, 그럴, 그럴, 그럴 수 있으니까요.
화이팅! 아, 덕영아, 화이팅!
아이샤.
아웃, 아웃.
아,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봐도 많이 이만큼 나갔다. 여기서 봐도.
아까비.
아요!
자요. 좋아, 좋아.
덕영.
어! 야, 씨. 유!
아! 아! 아!
어. 아니, 아니.
미안해.
아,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Yes.
삘이다.
오늘, 오늘.
<laughs>
덕영아, 무슨 일이 있었었던 거야?
오늘 시합.
그만해요, 그만해. 싸.
아,
야, 오늘, 와, 오늘 시합 다 해.
한 번 더 해, 삘이다.
오늘, 오늘 시합, 오늘 시합 다 해야 된다, 이거.
야, 그래도 소연이는 갖다 대잖아.
<laughs> 야, 야, 해봐, 씨.
갖다 대는 거구나. 에이.
Nice.
<laughs> Nice.
네, 네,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갔어.
수고했어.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나는 또 이렇게 뛰지 않고 또 앉아서 하니까 또 그게 재밌다. 어, 덕영이가 또 거기에 또, 어?
덕영이가 잘했다가 우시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내가 잠깐 또 이거 또 털어줬더니.
어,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잠깐.
근데 나도 쓸, 나도 옆에 이제 스트레스
야, 무슨 스트레스, 야,
아,
받아.
뭐 오랜만에 뭐 그런 얘기 들었다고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 어?
보고 싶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쏘연이님은 어떻게, 예?
저도 두 번째 게임도 너무 잘 배웠고, 네, 너무 좋은 또 동기부여를 얻는 네, 시간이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예. 자, 우리 홍 과장님은.
저요?
아, 땀도 안 났어, 요번에는.
<laughs>
야, 덕영아, 땀도 안 났다, 요번에 홍 과장.
아니, 아니. 아유, 여기 애기가 잘, 너무 다 해가지고.
어?
따면 읽고, 따면 읽고, 내가 미안해가지고.
자, 장준이는 오늘 좀 어땠어?
어, 오늘 게임하면서 재밌었고 또 이렇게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머드리 티비에 나가면 사람들이 이제 더 많이 관심을 갖게 된다면, 이제 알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목표를 딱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일단 <laughs> 앞으로의 제 목표는 올해 잘 시즌 마무리하고 내년에 그랜드슬램 네 개 다 뛰는 게 목표고요.
음. 아, 주니어, 주니어, 그지?
네, 네, 그 다음에 최종 목표는 투어 백 위 안에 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음. 아. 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되게 재밌네, 이렇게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제일 회 에코베슬배 머드리 티비 테니스 대회 스페셜 매치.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구독자분들 요거 에코베슬 텀블러 볼더라고 하나요? 자, 여기 할인 링크, 예, 설명란에 있으니까요. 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